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에, 자, 박병주 주식 투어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방송을 에, 올리게 됐는데요.
주식시장 마감 일 분 전입니다.
어, 자, 제가 참 오랜만에 또 어, 글을 또 올리게 됐는데, 에, 자, 오늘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 제가 어, 방송을 하고자 하는 내용은 에, 이제 오늘 그 어저께 하고 에, 오늘 그 주가가 그, 어, 굉장히 이제 특히 이차 전지 제가 지금 제목에 달았는데, 어, 포스코홀딩스 관련주 그리고 에코프로 관련주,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요걸 합하면 이차 전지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저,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 날부터 급등을 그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주가들이 등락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주식시장 마감 십 초 전입니다.
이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래서 오늘 긴급 진단 하겠습니다.
장 종료 후 시간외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어, 있기 때문에 긴급 진단을 하겠습니다. 어, 뭐 결론부터 말한다면, 결론부터 말한다면 오늘 말하고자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어, 이제 그래프 분석이 그 중요합니다. 특히 거래량 상투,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요걸 가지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캔들은 피뢰침이 나왔고, 요런 게 나오면은 이제 고점 신호고요. 거래대금이 음, 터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털고 도망간다는 징표다. 그리고 뭐 알다시피 주가가 뭐 우리가 보통 퍼라고 얘기하는데, 퍼가 뭐 백에서 이백오십 배 정도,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자기 순이익의 백 배에서 이백오십 배 정도까지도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 많이 올랐는데, 에, 자, 뭐 결론은 이건데, 음, 자, 그러기 전에 제가 이제 우리 그 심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그 전문가, 음, 음, 좀 오래 한 그런 전문가인데, 매일경제 티비에서는 전문가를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 그동안에 뭐 그 뭐 아이엠에프나 여러 가지 뭐 공정, 공중전, 별로무 지-, 경험을 다 했어요. 예, 그런데 돈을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욕망을 절제하는 사람들, 욕망을 절제하는 사람들이 돈을, 어, 번다. 욕망을 자기가, 어, 여러분들 그 절제하는 사람들이 돈을 이, 번다는 거죠. 음. 자, 요건 먼저 좀 얘기할게요. 요거 좀 얘기하겠습니다. 자, 어, 자, 먼저 그 에코프로 볼까요? 뭐 유명하죠. 음, 에코프로를 보면, 자, 에코프로가 이거, 이게 이제 에코프로의 그래프인데, 음, 자, 뭐 결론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대상투를 쳤습니다. 이게 그 이천, 이천, 어, 그래프가 보이질 않네요. 어, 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마하게 올라갔는데, 음, 이천이십 년, 자, 자, 잠시만요. 이 어마어마하게 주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자, 이천이십 년에 여기가 팔천, 팔천오백 원대였는데, 에, 여기서 백오십삼만 원까지 몇 배 왔죠? 몇 배? 이 삼 년 조금 더 지나가지고, 에, 백팔십 배 왔나요? 에, 백오십삼만 원 나누기, 에, 팔천, 에, 백팔십 배가 상승했어요. 백팔십 배가. 백팔십 배가. 자, 에, 이게 여러분들 백팔십 배가 제가 전문가를 하면서 이렇게 많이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오른 거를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예전에 조선주 같은 경우도 백 배가 올라갈 때가 사 년 걸렸거든요. 엄청난 상승이죠. 상승인데 그 백 배가 올, 백 배를 이렇게 짧게 올라간 것들이 예전에 또 에이블씨엔씨가 이 종목도 백 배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한 사 년 좀 더 걸렸는데 이 백 배가 올라가니까 주가가 이렇게 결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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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백 배가 이렇게 올라간 주식들은. 그 다음에 옛날에 태웅이라는 주식이 또, 어, 조선 기자재로 해가지고 백 배가 오른다, 더 올라가지고 이렇게 빠졌어요. 이상하게 백 배가 올라간 것들은 나중에 계속 빠집니다. 현대 미포조선 백 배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지금도 그 백 배를 회복할 절반도 못하고 있죠. 음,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백 배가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자, 지금 이제, 그, 어, 자, 에코프로가 이렇게 백 배가 백오십, 백팔십 배 갔다 그래요. 백팔십 배. 백팔십 배 가니까 뭐 특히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이차 전지가 나쁘다고 하면 역적이에요, 역적.
선물 옵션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야말로 그 사람은 뭐 전문가 축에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인간의 욕망을, 욕망을 불을 질러요. 이차 전지 안 하면은 도저히 못할 정도로 이렇게 불을 질러가지고, 어, 만듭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그렇게 돼가지고 했던 옛날 태양광의 뭐 오씨아이 보세요. 오씨아이. 이것도 한 육십 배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빠졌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것도 그렇게 비참한 말로를 걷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이거는 지금 뭐 삼십 년 동안 그 고점을 이게, 이게 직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이렇게. 예. 비슷하죠? 비슷하죠. 그럼 에코프로를, 에코프로를 보면 에코프로는 더 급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올라갔는데 지금 오늘 백오십만 원에서 백이십이만 원까지 이렇게 순식간에 빠지잖아요. 무섭죠. 예. 그러니까 천, 내가 천, 천오백만 원어치 했으면 지금 백이십이만 원까지가 오늘 한 두 시간 만에 빠졌던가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이렇게 무너지기는 순식간에 빠져요. 자, 그러면 이제 보셨지만 내가 서설이 길었는데, 자, 이 욕망을 절제를 못하면 주식에서는 망합니다. 저는 이런 것을 하도 많이 봤어요. 정말입니다. 하도 많이 봤어요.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제 어떤 분들은 뭐 박, 이제 박병주 매니저 그동안에 뭐 이차 전지 뭐 나쁘게 말했는데 계속 올라갔잖아. 네가 뭐, 뭐 전문가라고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지만 주식은 여러분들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이차 전지 외에 더 좋은 주식이 또 저점에서 기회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그 욕망을 절제를 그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은 반드시 바닥에서는 쳐다보지도 않고 항상 꼭대기에서 흥분을 합니다. 그렇게 흥분하게끔 만들어요. 이거 보세요. 요즘에 유튜브 전부 다 그러잖아요. 또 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은 다 그래요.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러겠죠. 니나 잘하세요. 그러겠지만 저는 이제 이차 전지로 수익을 거둔 사람 분들에게는 뭐 해당 사항이 없겠죠. 근데 지금 이차전지에 혹시 물려가지고 있는 분들, 지금 현재 물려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혹은 또 이차전지가 내려오면 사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한테, 그분들한테 제가 말한 거예요. 그리고 혹시 이차전지를 못 사가지고 올라갔는데 부러워하시는 분들, 이분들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또 얼마든지 또 기회가 오니까. 그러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을 때 이제 얼마만큼 내가 위험관리를 냉정하게 잘하느냐, 이게 또 중요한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백 배가 무섭게 뭐 성장주 논리를 가지고 무섭게 올라간 것들은 빠질 때도 어떻게 빠진다? 이렇게 수직으로 빠지더라. 옛날 태양광의 대표적인 오씨아이. 지금의 이차전지보다 더 열광을 하고 흥분했거든요. 자, 급하게 올라갈 때 빠지지만 순식간에 반토막이 나는 속도는 더 빠르게 빠져요. 자, 반토막, 반토막이 나는 속도가 오십이만 원에서 어, 십삼만 원까지. 자, 보십시오. 오십이만 원이 십삼만 원까지 빠지는 속도는 더 빠르게 빠져요. 자, 그러면은 그, 그러니까 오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빠지는 속도가 순식간에, 그러니까 어 하는 사이에 에, 빠진다 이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차전지의 전략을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아, 대상투가 나왔다. 자, 거래 대금, 거래량이 중요한 거 아니라 거래 대금이거든요. 자, 여기 사상 최고로 거래 대금 터졌어요. 그리고 캔들이 피뢰침 캔들. 요 피뢰침 캔들이라는 거는 요거, 요겁니다. 요거. 피뢰침 캔들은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정확하게 나왔어요. 포스코홀딩스가 피뢰침. 자, 이게 피뢰침입니다. 자, 아, 요 피뢰침을, 요, 요게 왜 피뢰침이냐, 분차트로 보면은요. 자, 월요일 날, 지난주 금요일부터 딱 끌어올려 가지고 이제 어저께 실적이 나오면서 뭐 호재를 터뜨렸죠. 그러니까 오늘 오전, 오전까지는 쫙 끌어올립니다. 자, 오늘 그 한 시까지는 쫙 끌어올리다가 점심시간에 완전히 두드려 팼잖아요. 점심시간에. 여기서 엄청난 거래대금 터졌죠. 아마 한 시간에 최고로 많은 거래가 터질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보세요. 칠월 이십일일부터 해가지고 칠월 이십육일까지 온갖 유튜브에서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호황찬란하게 좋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경제티비나 신문, 지상파 모든 거 할 것 없이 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꿈과 희망을 심어주니까 열광을 했죠. 열광을, 그러니까 열광해가지고 포스코홀딩스를 안 사면 미치지, 그거는 안 사면은 바보다. 그거 나쁘다고 말한 사람은 바보다 할 정도로 끌어올려 놓고, 자, 거래대금을 봐보세요. 거래대금. 제가 지금 거래대금 올려놨거든요. 이 사십 년 만에 최고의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저 일, 일, 일봉이거든요. 봐보세요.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보면은, 자, 천구백팔십육, 팔십팔 년부터 제가 지금 올린 거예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해서 이 거래대금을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오늘. 오늘. 이거 게임 끝난 거잖아요. 거래대금인 것은 그날 이루어졌던 거래액이에요. 액, 거래 금액인데 지금 청, 어마어마한 거래 금액이 터진단 말이에요. 하루에. 오늘 하루에. 예. 사상 최고로. 그것도 사상 최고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금액이 터졌어요. 다 팔아먹었죠. 그리고 자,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 요 이차전지 양극재, 음극재도 관련, 이것도 자, 보세요. 거래대금을 봐보세요. 거래대금으로 보면 자, 요것도 이십사 년 만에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잖아요. 자, 왜? 오늘 다 팔아먹은 거예요, 지금. 오늘. 다 팔아먹, 보세요. 오늘 또 이, 요게 이제 요, 요게 전형적으로 피뢰침. 피뢰침이라는 것은 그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진 모양이잖아요. 그걸 피뢰침이라고 하거든요. 벼락 맞으면 죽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오늘 다 팔아먹은 거예요. 다 팔아먹었다. 세력이 다 던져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오늘 거래대금이 에코프로도 백팔십 배 올라갔다 그랬죠. 자, 요것도 지금 피뢰침이 터져가지고, 자, 요것도 지금 그 한 십, 십육 년 만에 최고의 거래대금이 터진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 다 팔아먹었으니까 주가가 떨어질 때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냥 막 떨어져요. 그냥 떨어집니다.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이차 전지에 관련된 모든 종목, 이제 대장주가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져가지고 요러, 요렇게 끝났다는 것은 관련주들은 더 빠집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손수건을, 손수건을 딱 중간을 이렇게 딱 하면 요렇게 돼가지고 제일 가, 가장자리는 먼저 빠지고 여기가 나중에 빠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변주들은 더 빨리 빠져요. 아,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나 에코프로나 이거 덜 빠져? 아닙니다. 이것들도 무섭게 빠집니다.
빠집니다. 음. 그래서 수익을 거둔 사람도 제가 보기에는 어, 번개같이 매도를 해야 될 것이고, 그러면 물린 사람들, 물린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성장주, 소위 말해서 실적은 아직 받쳐주지가 않은데 앞으로 미래 성장을 보고 가는 종목들은 제가 오씨아이 설명드렸었죠. 자, 여기서 오씨아이가 자, 어, 자, 오십이만 원짜리가 십삼만 원까지 빠지는 속도는 올라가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빠졌다. 자, 그렇죠. 따라서 빠질 때도 벼락같이 빠집니다. 빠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주식에서는 이런 결정적인 구간에서 내가 위험관리를 못 하잖아요. 즉 내가 욕망을 절제를 못하면 망합니다. 아마 이제 저는 이제 팔월달, 구월달 조정이 크게 올 거라고 보는데 그 조정 구간에 망한 사람들 많을 거예요.
선물옵션 장 마감되었습니다.
내 계좌가 반토막 난 사람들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황이 바뀔 때는 특히 이번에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나 또 이번에 반도체, 이 그 반도체에 이번에 관련 반도체 뭐 소재 장비 이런 종목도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여전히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접근한 사람들은 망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고, 음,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이제 코스닥이 저점을 찍었을 때 올라가는 게 이거거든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차 전지가 올라가면서 코스닥 그 레버리, 코스닥 레버리지도 올라갔는데, 그런데 이제 오늘 그 보면은 이 코스닥 인버스, 코스닥 인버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오늘 거래량이 사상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여기서 거래 터졌잖아요. 바닥에서. 바닥에서 엄청난 거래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코스닥 인버스가 바닥에서 거래가 터졌다는 것은 코스닥이 완전히 이제 고점을 찍었다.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 시장은 코스닥이 주도를 했어요. 올해 일월 달부터 그동안에 이제 계속 주도를 했는데, 그러면 코스닥 시황이 망가지면 그동안에 이제 그 이제 코스닥에서 주도를 했던 것들이 주로 주도했던 것들이 이제 이거였었죠. 이차 전지, 이차 전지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반도체 후공정, 후공정 관련 종목들이 주로 주도했는데, 이제 이런 쪽에 내가 관심을 뒀던 분도 빨리 철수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왜? 이제 시황이 끝나면 주도했던 것들은 더 빠르게 빠진, 빠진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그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여러분들 꼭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욕망을 절제하는 사람만이 돈을 번다는 거. 이번에 위험관리를 못하면 반토막이 난다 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어, 그래서 제가 지나, 저는 그러면 어떻게 위험관리를 말씀드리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코덱스 인버스, 요 코덱스 인버스를 저는 말씀을, 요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살짝 그때 좀 손해를 봤어요. 인버스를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여기서 갑자기 빠져가지고, 어, 그렇지만 저는, 어, 이제 여기 구간은 여전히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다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요거 인버스를 재밌는 차트가 하나 있어요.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공유를 할게요. 잘 따라와세요. 재밌는 한 차트가 있는데, 어, 자, 인버스를 재밌는 차트를 보시면은요, 한번 잘 따라와 주세요. 여기 빨강색 선이 육십 주선입니다. 그리고 녹색 선이 백이십 주선이에요. 백이십 주선인데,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지금 요, 요, 요 지점하고 그 다음에 요 지점, 요 지점의 공통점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빨강색 선이 육십 주선이고요. 그 다음에 녹색이 백이십 주선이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급락을 시켰는데 그 이 지점에서 이동평균선을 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육십 주선하고 백이십 주선이 정배열. 그러죠? 자, 여기서도 그러죠. 여기서도 지금 요 빨강색 선이 육십이고 백이십 주선이잖아요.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천십오 년 오월 초입니다. 오월 이일로 제가 잡을게요. 그 다음에 요 지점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백이십 주를 지지했죠. 자, 그래가지고 백이십 주를 깼죠. 깼지만 거기를 딱 보니까 육십 주하고 백이십 주가 정배열이에요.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요. 그때 우리 지수가 거의 이십칠 퍼센트 빠졌죠. 요때는 지수가 오십 퍼센트 빠졌어요.
자, 그래서 또 한 가지를 제가 또, 어, 보여드릴 게 뭐냐면, 자, 요거 이제 요거는 삼십 개월인데, 삼십 개월인데 보면은요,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을 이렇게 봐보세요. 삼십 개월 선이 돌아가요. 삼십 개월 선이 돌아서 갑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돌아서 가죠. 돌아서 가고 있죠. 자, 그런 지점에서 우리 지수가 급락이 나오고 인버스가 급등이 나온다. 여기서도 인버스가 급등. 곱버스는 여기서 거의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곱버스는 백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저는 칠십 퍼센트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잘 하시고요. 자, 그 대신에 요 곱버스에 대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어, 열차로 따지면은 완행열차예요. 완행열차. 어, 완행열차 그냥 천천히 달리겠죠. 천천히 달립니다. 천천히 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코스닥도 고점이고 그리고 이 차 전지도 고점이어서 어, 이제 시황이 만약에 하락으로 변하면, 변하면은 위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위험 관리를 못하고 계속 시장이 좋다고 보면은 반토막이 난다니까요. 여러분들 모르시겠죠? 그래서 그런 위험 관리로 생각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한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오랜만에 우리 이제 박병주 주식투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올렸는데, 어, 지금 그 이제 구독, 구독 신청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를 누르시면은 구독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